그래서 걷는 순간 스프린트 쿨 타임이 완성이 되면서 뛰면서 스프린트가 발동하면서 톱구는 그게 낚여가지고 톱을 써버리고 망했죠. 오케이. S4 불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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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BP. 노케. <laughs> 아하, 보고 있다고? 아하. 이거를 감시를 해? <laughs> 맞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거를 보고 있다고? 그거 어쩔 수 없구만. 자, 가겠습니다. <laughs> 아니, 감시하니까 뭘 할 수가 없네. 이거, 야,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어흠. <laughs> 아, 이거를 감시를 해? 아! 아, 누구야, 이거? 누구냐? 아, 잡는다, 진짜. <laughs> 저는 아니죠. 저는 아니죠. 봤죠? 이거 <laughs> 잡는다, 진짜로. 잡는다. 자, 제가 마피아 게임 되게 많이 해봤거든요. 이거 두 번째로 I'm watching 하는 애가 범인이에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 불파 쓰자고 하는 애가 범인이야. 내가 마피아 많이 해봐서 심리 알아요. 그 초록색 걔 누구지? 이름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 캔자로 시작한 사람, 이 사람이 범인이야. 이거 팽민이가 범인이야. 제가 마피아 고인물이었거든요. 믿어보세요 한번. 뭐야 저거? 한방토구야? 아야, 톱구네. 또 톱구네. 일단은 발전기를 돌려줍시다. 케이크는 자기 혼자 점수 많이 받는 거. 블러디 파티는 살인마 포함 생존자, 모든 생존자 살인마가 돈 2배 받는 거. 케이크는 혼자 2배 받는 거. 그러게 오늘 톱구랑 데이트하는 날이네 진짜. 어떻게 해야 되죠? 일단은 발전기를 돌리자. 저는 그냥 돌려줄게요. 3픽, 4픽한테 맡기고. 가운데 있는 발전기라서 빡캠핑 안 하는 거 아니면은 살릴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탈진 퍽은 달리는 동안에는 쿨 타임이 줄어들지 않아요. 앉아있거나 걷는 동안에만. 아까 그걸 이용해가지고 세이브를 해놨다가 잠깐 걸어서 쿨 타임을 완전 초기화시키고 달린 거지. 이거는 잠식이 되겠는데
오이오이 살구님, 저기 나온 케이크는 대체 누구 거지? 뭐? 살구가 쓴 게 아니라고. 흠, 심리적 확신.
저거는 안 살린 게 아니라 뭐야, 안 살린 게 아니라 못 살린 거야. 살인마가 캠핑한 겁니다. 이거 그거지. 원한입니다. 원한. 자, 원한이 무엇이냐. 발전기 다 켰을 때 나를 한방에 한방퍽처럼 죽일 수가 있어. 그 다음에 바로 직결창이 가능해요. 뭐야, 선체로 죽었다. 또 선체로 죽었다. 이건 내가 나서야겠네. 내가 란콜이기 때문에. 아, 시계. 내가 란콜이기 때문에 어차피 톱구는 나를 초반에 걸어놓을 이유가 없단 말이야. 후반에 직결처형으로 죽이려고 할 거란 말이야. 그랬을 경우 내가 초반에 어그로를 끌면서, 아 근데 어그로를 끌려줄 이유가 없거든. 애매합니다.
Kate is lie.
왜? 안돼! 이걸 어그로를 끌려주네요.
당신의 상대 해그에서 힐빌리로 대체되었다. 불만 있어요 코리안 서바이버.
그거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내려야 돼요. 이건 안 내렸어도 됐는데 아까 아깝네. 미리 선입력 해놓고 있어서. 환자가 있어요. 빠세! 미리 내려요. 시동톱이네. 살았어, 살았어. 와우. 이건 발전기 다 돌아간 이쪽으로 피겠습니다. 이거 발전기 다 돌아갔거든요. 여기서 돌면 돼. 한 바퀴 더. 한 바퀴 더. 안 가요. 죽었어 이거.
아, 이게 걸리네. 걸렸죠 저거. 저 죽으면은 게임 터져요. 오케이, 터졌어. <laughs> 게임 터졌어. <laughs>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톱구가 나를 걸 이유가 전혀 없어요 진짜로. 전혀 없어. 이거는 올킬가 완전 올킬각이야. 야, 이 기만 썼죠 방금. 아, 기만 톱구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걸어버리네 그냥. 이러면은 게임은 다시 회생됐어요. 살려! 살려 살려. 오케이. 나는 어차피 칼찌르기야. 다시 위치로. 와우, 판자 내리고 와야 돼. 인내심을 뺐네. 거리가 벌려지고요 지금. 아, 죽으세요! 어차피 죽었으니까 여기서 돌다 죽자. 까비 까비.
살아.
살구는 우주에서 제일 귀엽다. 나른하루는 살아. 이거 직처 쓰겠다는 거예요. 아, 기만 쓰겠다는 거구나. 보였죠 근데 이미? 직처 쓰는 거야 직처. 기만 걸려서 <laughs> 도망가! 친구 도망가! 나는 이미 틀렸어. 나는 직결처형이야. 아, 이미 틀렸어. 그래도 걸었다. 이러면 살 확률이 조금이라도 늘어가지 않았을까? 네, 죽을 준비하면 됩니다. 아까 말해드렸죠 원한이 무엇인지. <laughs> 그 죽으면 또 게임 터져요. 직결처형이고 뭐고 내가 그냥 여기 갈고리에서 빠져나오지 못할 가능성이. 아, 지금 삑사리 났고. <laughs> 오른쪽에 해골 표시 보이세요?
아이고! 아이고, 이런. 오오, 빗나갔다. 잠깐만. 안돼! 안돼, 친구 살리면 죽어! 살리면 내가 죽어! 잠깐만. 살리래. 친구! 안돼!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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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넘는 척 좋았죠. 친구! 친구, 나 나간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기어가, 기어가, 기어가. 아, 뭐가 다가온다. 아? 아? 양지 바른 곳에서 즉처하려고. 출입구 앞에서 즉처하려고 한 거 다 알아. 비겁한 녀석! 안 돼! 쉣. 생존, 예이. 생존, 생존. <laughs> 아니, 무슨 원한 고문 뭔데? 이상한 사람이야. 아, 기만, 원한, 고문 뭔데?
살아 살바 살바.
뭔데 이거? <laughs> 살구님 케이크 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봐봐. 나 정확히 맞추잖아.
오늘 진텐이잖아.
<laughs> 어이가 없네. 아니, 케이크도 어이가 없고. 맨 처음에 쓰다고 한 놈이 범인 맞지? 봐봐. 나 이거 마피아 한두 번 한 게 아니라니까요. 나 진짜 잘했어, 마피아. <laughs>